자, 19번째 영화 베테랑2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. 이 영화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감독 중에 하나인 유승환 감독이 연출을 했고, 그 전작 베테랑 1 이 흥행을 하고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후속작이 나온 거고, 이번 영화에서는 뭐 전작에서 나왔던 이제 주연 배우들은 거의 다 이제 다시 참여를 했고, 이제 빌런 역으로만 이제 정해인이라는 이제 배우가 이제 참가를 하면서 영화가 이제 제작이 되었다. 약간 전작과 좀 분위기는 조금 사뭇 다른데, 뭐 오랜만에 한 10년인가? 뭐 10년 안쪽인지 잘 모르겠는데, 하여튼 되게 오랜만에 이제 영화가 나왔기 때문에 뭐 전작하고 좀 분위기는 많이 바뀔 수도 있는데, 확실히 좀 배우들이 좀 늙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, 특히 뭐 이제 황정민 배우나 이제 오달수 배우나 얼굴에 주름이 많이 생겼다라는 거를 좀 알게 되어서, 알게 되었다기보다는 뭐 그래서 조금 안타까웠다. 그 나이에 이게 막 뛰어다니고 액션씬을 찍는 게 이제는 좀 안쓰러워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리고 이제 영화를 보기 전에 이제 그냥 이제 뭐 일부러 찾아본 건 아니고 그냥 유튜브 보다 보면 이제 베테랑 2에 대한 영화 그 얘기를 좀 가까이 하는 걸 들었는데, 뭐 거의 되게 좀 만족스럽지 못했다라는 이제 평을 들었어서 확실히 좀 기대를 안 하고 영화를 보았고, 그리고 그 영화를 보니까 왜 그런 평들이 나왔는지 확실히 이제 좀 개인적으로도 좀 그렇다라는, 좀 별로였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, 그게 이제 전작과 좀 비교해서 전작이 워낙 좀 뭐랄까, 그 사회적인 좀 어떤 메시지가 좀 담겨 있었기 때문에 전작과 좀 비교해서 좀 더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고, 뭐 전작이 아니더라도 사실 영화가 뭐랄까 좀 난잡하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고, 일단 전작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자면 전작은 확실히 좀 뭐 명확하다라는 느낌이, 이제 선이 있고 정의가 있고 그의 반대인 악이 있고, 그리고 이 둘의 싸움에서 결국은 정의가 승리를 한다라는 어떤 통쾌한 메시지, 통쾌한 승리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이루는데, 관객 입장이나 뭐 대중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뭐랄까 크게 생각을 안 해도, 크게 생각 안 하고 보아도 재밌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좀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좀 영화에 좀 빠져들 수 있는, 좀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좋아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좀 빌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, 이제 원에서는 이제 조태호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이제 재벌 3세 역으로 나오고, 그리고 이 재벌 3세는 굳이 뭐 설명을 안 해도 돈이 많아서 좀 인성에 좀 문제가 있었다라는 뭐 그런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, 뭐 굳이 뭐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캐릭터에 대해서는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는데, 이 2에서 나오는 이 그 유아인이 아 유아인이 아니 그 정해인이 맡은 이 박선우라는 인물은 도대체 왜 이 애가 경찰이 되었고, 이 경찰이 된 애가 왜 그 나쁜 애들을 죽이는 살인마가 되었는지 전혀 그런 설명 없이 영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뭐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었고, 이 베테랑2는 단지 그냥 단지 경찰이 그냥 범죄자를 잡아 넣는, 잡아 때려 죽인, 때리는 뭐 그런 영화밖에 되지 않아서 그래서 아마 좀 아쉬운 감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영화를 보면서 좀 감독의 취향이라고 할까? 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데, 영화 초반에 보면 이제 유튜버들이 나오는데, 실제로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유튜버들을 보면 실제 누군가에게 떠오르는 유튜버들이 있다. 이런 부분에서 감독이 평소에 좀 유튜브를 좀 자주 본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, 그리고 시나리오를 짤 때 이런 데서 많이 차용을 했구나, 이런 데서 아이디어를 얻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, 시대가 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조금 가벼운 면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그 영화를 보면 왜 이렇게 다크나이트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그 정해인이라는 역할, 정해인이 맡은 역할 박선우라는 인물은 일단 경찰이면서 그 나쁜 놈들을 죽이는 그런 이제 인물로 나오는데, 이게 정의인지 정의가 아닌지 굉장히 불명확한 이제 인물이고, 실제로 다크나이트도 배트맨이라는 그런 캐릭터가 사실 범죄자들을 소탕하는 그 캐릭터지만 그 이야기에서는 또 경찰한테 또 쫓기는 그런 캐릭터이기도 한데, 양면의 어떤 모습들을 다 둘 다 갖고 있는 다크나이트고, 그런 인물을 한번 구현해 보고 싶었나 감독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, 그냥 그런 개인적인 생각에는 다크나이트를 좀 감명 깊게 봐서 뭐 그런 비스무리한 캐릭터를 좀 구현해 보고 싶지 않았나라는 생각 좀 들었고, 특히 이제 그 베테랑 2에서 마지막 뭐 이제 아들을 선택하냐 아니면 그 피해자들을 구하는 거를 선택하냐라는 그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 장면은 다크나이트에서도 그런 비슷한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좀 뭐랄까 좀 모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고, 그리고 뭔가 이 정리되지 않은 느낌? 이 영화가 좀 그런 영화 느낌도 많이 들었고, 범죄도시도 좀 느낌도 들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분위기는 굉장히 경쾌하게 흘러가는데, 이 황정민 배우는 이렇게 왜 그 짜증이 많이 나 있는지 계속 짜증나고 화내고 뭐 <laughs> 이런 모습들만 보여서 원래 그런 건지 뭔가 좀 화가 많다라는 좀 그런 것도 느꼈고, 뭔가 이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영화에 짬뽕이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별로였다, 영화가. 영화를 그냥 뭐랄까 킬링타임용으로 본다? 라고 했을 때 글쎄 나는 그게 킬링타임이니까 어차피 그렇다고 치면 볼 수도 있겠지만, 내가 좀 작정하고 영화를 봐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추천해주고 싶지 않은 영화이고, 한마디로 좀 망했다 영화가. 좀 대충 했다라는 <laughs> 느낌도 좀 들었다.
뭐 대충 했다라고 하면 좀 감독이 좀 서운할 수도 있겠지만, 고심이 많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좀 납득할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오달수 배우를 썼어야 했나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, 오달수 배우가 연기를 뭐 곧잘하고 뭐 잘하고 뭐 대한민국의 대표 이제 조연급이었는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이제 많이 안 나오고 이제 슬슬 이제 복귀를 하는 것인지 모르겠는데, 뭐 꼭 그랬어야만 했나라고 했을 때는 또 아니어도 되는데, 뭐 굳이 친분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의문이 들었고, 그렇다. 영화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역시 후속작들은 조금 한 번씩 의심을 해보고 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치겠다. 끝.